동원 참치, 샘물, 양반김. 여러분들 동원그룹 아시죠? 지난주 8월 21일 날엔 그 동원그룹의 창립주인 캡틴 김재철 명예회장의 그 자서전 일대기죠. 평전을 영어로 번역해서 증정하는 평전식이 있었답니다. 그런 뭐 기업들의 활동이라든가 동원 참치 그런 사람들의 일대기 엮은 거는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까지 다룰 필요는 없는데 제가 왜 갑자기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냐고요? 우리 음악이 어떤 식으로 사회와 같이 엮어가고 음악의 기능이 무엇인지 그날 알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거든요. 캡틴 김재철 명예회장은 젊은 날에 원양어선을 타고 망망대해로 가서 참치를 잡으면서 그렇게 큰 기업을 일구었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쓴 자서전을 한국외국어대학교에 있는 정은기 교수님이 영어로 번역을 했어요. 아주 좋은 케이스죠. 그렇기 때문에 산학, 학교와 그리고 그룹이 만나가지고 좋은 시너지 효과를 하는 건데 왜 하필 한국외국어대학교냐? 한국외국어대학교는 다른 학교와 달리 외국어, 즉 인문학적 요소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동원에서 운영하는 동원 육영재단하고 밀접한 관계를 가지면서 여러 장학사업과 아카데미 사업을 많이 하고 장학금도 많이 받는답니다. 그래서 그날 8월 21일 아침 10시였거든요. 포이동 그 본사 20층에서 만났는데 김재철 회장님 일가와 함께 그룹 계열사 사장님들, 그리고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김인철 총장님 이하 각 대학의 원장님들, 그 사장님들 오셔가지고 그런 증정식이 있었죠. 우리 음악 뭐 했냐? 항상 거기서 어떤 일개 피아니스트가 쇼팽의 발라드 연주할 수 있습니다. 뭐 성악가가 자기 노래 잘하니까 네순 도르마, 뭐 공주는 잠 못 이루어, 뭐 그런 거 부를 수 있어요. 자, 근데 그렇게 보면은 그게 행사에 불과하거든요. 그런데 정확히 그날 행사의 성격과 음악회 프로그램에 맞게끔 저희들이 선곡을 해서 세계적인 소프라노 박수원 선생님이 아침부터 열창을 했기 때문에 거기 오신 모든 분들이 깊은 감동을 받았고, 아, 이래서 음악이 격조 있구나, 품격이 다르구나. 그리고 그날 우리가 연주한 곡 중에 하나가 O Sole Mio였거든요. 그래서 이태리 칸초네인데 그런 노래가 우리 김재철 사장과 동원그룹 거기 모인 모든 분들이 이 맑은 태양같이 앞으로도 건강하고 그룹도 건승하시라 그런 기원을 담아서 노래를 부르고, 또 그리운 금강산 우리 저 멀리 있는 산하를 갖다가 그리워하고 같이 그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시간도 갖다 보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리 컨셉이 좋다고 그래도 클래식은 연주를 잘해야 돼요. 무조건 연주를 잘해야 되는데 우리 아침부터 박수원 선생님이 열창을 해서 거기 모인 모든 분들이 감동을 받아서 동원그룹 한국외국어대학교들이 아, 클래식 음악 위대하다, 품격 있다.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이런 음악을 해야겠다. 그래서 우리 음악인들끼리 제살 깎여 먹기가 아니는 정말 실질적인 클래식 음악의 저변 확대와 일자리 창출을 한 소식이라서 제가 성용원의 음악통신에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은 다음 주 9월 7일, 아, 9월 6일이죠. 9월 6일 금요일 광주, 전라남도 광주 유스퀘어 문화관에서 있을 팀프 앙상블 초청 정율성 음악회입니다. 정율성? 도대체 누구지? 여러분 좀 생소하시죠? 정율성은 작곡가입니다. 작곡가인데 광주 출신이에요. 그리고 중국의 공산당을 위해서 군가 그 사람들에서 많이 작곡한 작곡가랍니다. 공산당? 조금 이상하다. 여러분들 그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랬기 때문에 정율성은 다루면서도 그 사람의 행적과 사회적 그런 문제 있지 음악적으로는 다루지 않았는데, 요즘은 다시 정율성의 음악에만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이런 음악을 개최하게 되었답니다. 정율성은 광주 양림동에서 태어났습니다. 21세기 초반 각 시, 군, 지역자치단체에서 뭔가 어떻게라도 지역의 아이템과 결부시켜서 지역 문화상품을 발굴하려는 노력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양림동, 즉 정율성이 태어난 광주 남구청에서 아, 그러면 이런 작곡가를 한번 발굴해보자 하면서 시작된 게 정율성 음악 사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구에서 시로 넘어가고 시에서 나라로 넘어가가지고 계속 정율성의 그 여러 그 작품을 발굴하고 그 알리고 그러고 있는데, 대부분의 그의 작품이 인성음악이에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게 중국 공산당 행진곡 또 연안송들을 작곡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정치적으로나 학술적으로 정율성이 뭐 광주 사람이네, 조선족이네, 뭐 공산당이네 그런 왈가왈부 많이 있는데, 그런 걸 떠나서 정율성의 음악을 재조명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성음악이 주를 이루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음악들을 새롭게 발굴, 보급하기 위해서 실내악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는 작업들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한국을 대표하는 팀프 앙상블이 통영, 즉 영남에서 광주로 건너와가지고 광주를 대표하는 작곡가인 정율성의 작품을 연주하고, 또한 윤이상 선생님이 고향이 통영이거든요. 통영 작품을 같이 연주하면서, 그리고 지금 생존하고 있는 광주 출신 작곡가인 성용원, 그리고 다른 작곡가들이 정율성 선생님의 작품을 모티브로 삼아서 실내악곡으로 만들어서 재연주되는데, 그게 다음 주 9월 6일 금요일 오후 7시 반 광주 유스퀘어 문화관에서 열린답니다. 이런 정율성의 이야기는 차치하고 여러분들에게 짤막하게 그 행적과 정율성이 누구인지를 요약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보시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일제가 가장 무서워했다는 항일 무장단체 조선의열단은 우리에겐 김원봉 선생 등이 모여서 만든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조선의열단원 중에 중국에서 3대 인민음악가로 추앙받는 정율성 선생이 있습니다. 항일투쟁에 헌신했던 천재 음악가였지만 국내에선 이념 논쟁으로 그 활약이 크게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중국은 하얼빈에 기념관을 만들어서 정 선생을 기리고 있다고 합니다. 김명주 특파원이 다녀왔습니다.
항일전쟁 승리 기념 열병식에서 중국 인민해방군 군가가 울려 퍼집니다. 중국 군대를 상징하는 이 노래의 작곡가는 1939년 당시 25살 청년 정율성이었습니다. 광주 출신인 정율성은 19살 때 중국으로 건너가 조선의열단에 가입한 뒤 일본군 도청 업무 등을 수행했습니다.
抗日手段呢是以刺杀、爆破为主。最后呢，他们也是深知自己需要一种正面作战的力量。郑律成的姐夫这一批人呢，当时是插班进入了黄埔军校。
공산당 혁명성지였던 산시성 예난에서 작곡한 예난송. 서정적이면서 웅장한 선율 속에 항전의 의지가 잘 표현돼 지금까지 중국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把自己献给了革命，而且留下了这么好的革命歌曲，所以我们很敬佩他。
해방과 함께 북으로 건너간 정율성은 북한군 공식 군가인 조선인민군 행진곡 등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5년여 동안 북한에서의 활동 전력 때문에 국내에선 한동안 이념 논란의 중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为朝鲜的整个独立运动，他们是做出了贡献。所以我就很希望，就是说，韩国政府能够正视历史，给他们一个公正的评价。
정율성을 비롯한 조선의열단원은 1000명이 넘는 것으로 학계는 보고 있습니다. 조선의열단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는 오는 11월 서울에서 열리는 기념식에 이분들의 후손을 초청할 예정입니다. 정율성 선생의 오페라는 최근 국내에서도 복원돼 무대에 오르는 등 한중 문화교류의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얼빈에서 KBS 뉴스 김명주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주제는 SW 아트 컴퍼니 제1회 국제가곡 콩쿠르가 성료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로열 아트홀에서 열렸는데요. 총 20명의 참가자들이 일반부, 전공부 나뉘어서 열띤 경쟁을 하였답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 작곡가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 노래 기량을 막 보이고 성량을 보이면서 잘한다 그런 것보다도 그 콩쿠르가 다른 가곡 콩쿠르 그리고 수십 개 난무하고 있는 수많은 음악 경연대회하고 다른 게 있습니다. 그 콩쿠르의 목적은 작곡가인 성용원의 가곡들을 알리고 보급하기 위해서 제가 작곡한 곡들을 지정곡으로 박아놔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콩쿠르를 참가하기 위해서는 제 곡을 어쩔 수 없이 공부하고 부르고 배워야 된답니다. 즉 그러니까 노래 경연대회 기량을 선보이는 게 아니라 성룡원이의 작품을 알리고 보급하고 그분들이 노래를 부르게 하자 하는 반강제적인 목적인 콩쿠르였죠. 그렇기 때문에 제약이 많고 거부감이 많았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가지각색의 사연으로서 그 노래를 진짜 하라고 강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그 노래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과 감동이 있어가지고 직접 부르고 사람들 앞에서 부르고 작곡가 앞에서 부르면서 자신들의 음악에 흠뻑 빠지는 그런 아주 의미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못 부르면 어떻습니까? 좀 틀리면 어떻습니까? 항상 우리가 보면은 뭔가 평가하고 재단하고 남의 허물을 갖다가 끄집어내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음악 가지고 놀면서 같이 즐기는 거예요. 가장 좋은 노래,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노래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 배우고 많이 들은 노래예요. 그래서 지금도 아까도 말했다시피 하나의 곡이 자리매김하고 사람들 귀에 인식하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방법은 반강제적으로 교과서나 그런 데서 배우는 거랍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르지만 음악 시간에 강제적으로 배운 노래들이 뭐 저뿐만 아니라 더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신사분들, 뭐 아니면은 그런 그 70대 그런 분들도 아직까지 기억하면서 부르고 지금 교가 나온다 그러면 잊지 않고 다 부르잖아요. 그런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갖다가 통찰해서 이번에 정말 그러면은 콩쿠르를 해보자. 그래서 그분들이 노래를 갖다가 이번에 비록 선곡이 되지 않고 1위, 2위 하지 않더라도 한번 배운 노래는 나중에 계속 또 부르지 않겠냐, 그런 목적하에 했습니다. 그래서 참 정말 음악이 주는 큰 감동으로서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큰 기쁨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또 하고 내후년 또 하다 보면은 점점 이런 식으로 우리 성룡원 더 나아가서 한국 가곡들이 알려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희망을 해봅니다. 그날 가장 많이 부른 노래가 윤동주 작시, 성용원 작곡의 눈 감고 간다라는 노래입니다. 그 노래도 종로문화재단에서 두 번이나 윤동주 노래 모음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노래를 모았는데 제가 두 번 나가서 두 번 다 떨어졌어요. 그 노래요. 그런데 그런 식으로 느낀 거는, 아, 공모에서는 이 공모자의 입맛, 심사위원들의 취향, 그리고 그 목적 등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도저히 클래식 음악 가지고는 이제는 안 되겠다. 사람들은 이제 쉽게 다가가는 걸 원하지, 좀 심각하고 심오하고 진지한 걸 원치 않는다. 그렇게 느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런 걸 알 수 있게끔 가르쳐주고 인도해야겠다. 그런 목적 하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콩쿠르도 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했는데 눈 감고 간다를 그날 참가자들 중에 거의 2분의 1이 되신 분들이 불렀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성용원의 음악통신 마지막 영상으로 작년 윤동주 문학관에서 열린 눈 감고 간다 바리톤 이만충, 소프라노 박소은, 메조소프라노 정승희, 그다음 플룻 고경화가 연주한 그 실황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보시고 우리 윤동주 시인의 애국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느껴보면서 가곡이 가지고 있는 깊은 시문함을 한번 즐겨보십시오. 자, 오늘 성용원의 음악통신은 윤동주의 눈 감고 간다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눈 감고 간다 태양을 사모하는 아이들아, 눈 감고 간다 별을 사모하는 아이들아, 밤이 어두웠는데 눈 감고 가거라. 가지 마시라세 울리면서 가거라. 눈 감고 간다, 눈 감고 간다, 감았던 눈을 활짝 떠라. 눈 감고 눈 감고 간다, 감았던 눈을 활짝 떠라. 발부리에 돌이 차이거든 감았던 눈을 활짝 떠라. 눈 감고 간다, 눈 감고 간다, 감았던 눈을 활짝 떠라.
눈 감고 눈 감고 간다.